TV에 내가 나온다. <laughs> 가끔 TV에다가 내 유튜브 틀고 본다. 재밌어. 여러분 유튜브 하세요. <laughs> 유튜브 너무 재밌어요. 이거 봐. 아, 피엔자 또 가고 싶다. TV에 내가 나와. <laughs> 오늘도 하루를 마치고 왔는데요. 일단 오늘 밥을 먹었고, 오늘 누가 피자를 줘가지고 피자 먹고 이제 운동을 가보도록 할게요. 오늘 이 드레스를 입었는데 벗기 아깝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담아볼게요. 그리고 운동 갑시다. 운동을 끝내고 집에 갑니다. 오늘도 아주 알차게 잘 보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. <laughs> 유튜버의 삶은 쉽지 않다. <laughs>